중대재해법 논의에 대해 경영계와 노동계 양측의 반발이 예상됩니다. 산업재해 유가족이 중대재해법 정부안에 강력 반발하는 가운데 정부가 이십팔 일 산업 현장 등에서 발생하는 중대재해 관련 정부 책임을 줄이는 내용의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정부안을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 제출했습니다. 중대재해가 발생하면 고용노동부 장관이 지체 없이 해당 직업에 대해 작업 중지 명령을 내려야 한다고 규정한 원안 내용도 작업 중지를 명할 수 있되 재발할 급박한 위험이 있는 경우에만 명하여야 한다로 완화됐습니다. 정부안은 노동계에서 반발하는 오십 미만 사업장 사 년 유예 부칙은 유지하고 오십 인 이상 백 인 미만 사업장 이 년 유예로 부칙을 추가했습니다. 정부는 기업의 부담을 신설하는 법안이므로 사업장 규모에 따라 단계적으로 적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이유를 밝혔지만 대부분의 산재 사망사고가 중소규모 사업장에서 발생한다는 점에서 논란은 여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밖에도 법 적용을 받는 기업이나 자영업자 부담을 줄이는 내용들이 정부안에 담겼습니다. 정부안은 손해액의 다섯 배 이상을 배상액으로 규정한 징벌적 손해배상 책임 조항 범위를 손해액의 다섯 배 이내로 고쳤습니다. 또 중대재해법 적용을 받는 공중이용시설의 범위를 시행령에서 규정하게 했습니다. 중대재해 기준을 사망자 한 명 이상으로 하되 처벌 수위를 낮추거나 동시 사망자 이 인 이상으로 잡자는 안도 논의됐는데 중대재해법 관련 유족들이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고 이한빛 피디 아버지 이용관 씨는 중대재해 기준을 이 인 이상으로 하면 구십오 퍼센트가 처벌 대상에서 빠지고 고 김용균 씨도 포함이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처럼 원안에서 정한 처벌 수위를 낮추고 처벌 범위를 좁힌 정부안이 마련되면서 중대재해법이 발의된 취지 자체가 제정 과정에서 후퇴할 수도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정부안은 이십구 일 열리는 법사위 법안 소위에서 다른 중대재해법과 함께 심사될 예정입니다. 한편 손경식 한국경영자총협회 회장이 이십구 일 국회에서 논의 중인 중대재해기업처벌법에 담긴 독소 조항을 빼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손 회장은 이날 오전 아홉 시 이십 분쯤 김도읍 국민의힘 의원을 찾아 국회에서 논의되고 있는 중대재해법에 경영계 의견이 전혀 반영되지 않았다며 대표자 형사처벌, 법인 벌금 부과, 행정제재와 징벌적 손해배상 등 사중처벌 규정은 가혹하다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민주당은 다음 달 팔 일까지 중대재해법을 본회의에서 처리하겠다는 방침이지만 주요 쟁점들을 놓고 여야는 물론 정의당과 노동계, 재계 입장이 엇갈려 난항이 예상됩니다. 국민의소리TV 임채완 기자였습니다.